보실래요? 이걸 계산해야 하는데 6.92의 x제곱을 계산했대요. X 찾아봅시다. X는 밑이 11 로그 잡겠습니다. 로그 6.92의 x제곱은 로그 15,900과 같다. X 로그 6.92는 로그 15,900은요 1.59에다가 10의 4제곱 곱한 거잖아요. 나와 있죠? 이 값은 0.84이고 얘는 로그 1.59, 즉 0.2에다가 10의 4제곱이니까 얼마가 더해지는 거야? 4. 아, 이해되냐고요? 그래서 x가 얼마예요? 5가 돼요. 이제 옳은 계산은 6.92에다 5 빼주면 됩니다. 여기는 읽고 풀면 된디. 지진의 에너지 E와 지진의 규모 M 사이에는 다음 관계식이 성립한다. 규모가 5인 지진의 에너지는 규모가 4인 지진의 에너지의 몇 배인지 물어봤네요. 규모가 M이라 했으니까 M에 5 넣고 4 넣었을 때 E의 변화 알아볼게. 로그 2는 11.8 곱하기 5 넣어주면은 7.5잖아. 19.3. 그 다음에 4를 넣어주면요, 6이 되거든요. 17.6. E1이라고 E2라 할게요. 그럼 E1이 E2의 몇 배인지 물어본 거니까요. 로그끼리 뭘 해줘야 돼? 뺄셈 해줘야겠네. 빼주면
밑으로 11.8.
11. 아, 8이구나. 1.5. 그래서 E2분의 E1의 값은 10의 1.5제곱, 즉 얼마예요? 10루트 10이 되는 거예요. 218번도 그렇게 하면 되겠죠? 대입해서 풀어보시고 19번도 비슷하거든. 이거 대입만 잘하면 되거든. 대입해서 P의 변화 알아보면 되고요. 이건 한번 해보자. 다음에 여기 22번과 25번.
빛이 어떤 유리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밝기가 19%씩 감소한대. 그럼 19% 감소했으니까 처음 밝기 몇 프로? 81%만큼 차지한다는 얘기지? 5장 통과했을 때 밝기가 처음에 몇 프로인지 물어봤거든? 그럼 처음 밝기를 A라 할게. 한 장 통과하면은 100분의 81배. 또 한 장 통과하면 이제 이거에 또 81%만큼 투과되는 거거든. 이렇게 5장 통과했다 했으니까 A 곱하기 100분의 81의 5제곱이 처음 밝기 몇 배니? K 곱하기 A. 우리는 K를 구해야 한다. 자, 그럼 A 약분 되고요. K 값을 찾기 위해서 양쪽에 로그를 취합시다. 5 로그 100분의 81은 잘 봐. 이 문제 어려워. 자, K 찾는 게 목적이야. 양변 로그 취했어. 자, 그럼 이거 얼마야? 81은요, 3의 몇 제곱이에요?
그죠?
4제곱이죠? 로그 3의 4제곱 빼기 로그 100은 2죠? 그러면 여기는 4 로그 2가 되고 0.48에 4배 해주면은 1.96이니까 마이너스 0.04 5배 해주면 마이너스 0.2. 근데 아니야.
다시 해주세요. 다시.
여기 0.48 4배에서
4 로그 3 아니에요?
알았어. 로그 3이 0.48이래. 4배에서 1.92 빼기 2 하면 0.08 5배 하면 0. 마이너스 0.4. 됐어? 자, 마이너스 0.4는 마이너스 1도 얼마 더한 거? 0.6 더한 거지? 마이너스 1은 로그 10분의 1, 0.6은 뭐랑 같대요? 로그 3.99랑 같답니다. 지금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럼 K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쪽 진수랑 이쪽 진수를 곱해줘야죠? 얼마 나온다?
3.
0.99. 0.399는 몇 퍼센트? 퍼센트로 바꾸면은 곱하기 100에서 39.9% 되는 거야. 로그를 취했잖아. 다시 한번 이거를 로그 값으로 갖는 K 찾아야 돼. 비슷해. 225번도.
이거 하고 좀 풀어보자. 어느 도시에 10년 전에 인구가 A명이었대. 5년 동안은 10%씩 감소했대요. 자, 1년 후의 인구는 100분의 90A. 다시 이 인구에 또 10% 감소한 거니까 100분의 90A 곱하기 100분의 90. 또 10% 감소하면은 100분의 90A 곱하기 100분의 90 곱하기 100분의 90. 이런 식으로 변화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변화한다? 거듭 제곱이 돼요. 100분의 90의 5제곱. 그 다음 10년 동안은 10%씩 증가했대. 이번에는 100분의 늘어났으니까 110에 똑같이 몇 년 증가했어? 5년 증가했대. 이렇게 하니까 처음 인구의 몇 배가 됐니? 이 식 이해돼요? 약분. 양쪽에 로그 취하자. 근데 로그 취할 때 이렇게 보니까 9.5, 9.9? 여러분 똑같이 5제곱이니까 100분의 99의 5제곱을 써도 되죠? 되나요? 자, 이거 로그 취하면 어떻게 돼요? 5 로그 0.99가 되거든요. 자, 로그 0.99는요. 로그 10분의 1 곱하기 9.9거든. 그래서 로그 10분의 1은 마이너스 1이고 로그 9.9는 0.996이 된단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 값은 마이너스 0.004인데 5 빼서 마이너스 0.02가 로그 K랑 같다가 되는 거야. 소수 부분이 음수일 수 없으니까 이렇게 변형한다 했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로그 10분의 1이 필요하고 0.98이 나오려면 로그 9.55가 돼야 하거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K는 0.955가 돼.